이차 전지를 마지막에 그 마지막에 갖고 있기 가장 어려웠던 이유가 바로 타인들의 판단과 평가 때문이다. 애널리스트도 안 좋게 얘기하고, 이주호도 안 좋게 얘기하고, 이름 모를 그 예쁜 아나운서 아가씨도 안 좋게 얘기하고. 요거 희대의 명언 해서 이제 더블유엑스 쓰리님이 이제 올리셨더라고요. 희대의 명언.
네.
지인분들 중에서 이제 이차전지 사서 이제 물리신 분들이 있고 막 한데 그분들이 막 울며불며 다 팔고 떠나야 그때야 주가가 올라간다 하는 얘기를 이십삼 년 시월 십일 날 얘기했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대로 지금 다 진행되고 있는 거죠. 예.
네.
칠 년 동안 우리 더블유엑스 쓰리님이 다양한 투자를 해서 돈을 날리셨던 분입니다.
음.
단타 스윙, 비자발적 장기 투자, 퀀트 투자를 배웠었고 애널들이 추천한 종목만 쫓아다녔다. 그저 일반인이고 투자법을 다 경험하다 보니 모두 성공하기 어렵다는 단순한 결론을 내렸다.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야 한다고 느꼈다. 그러던 중 이천이십이 년 말 작가님을 처음 뵙고 위대한 기업, 즉 종목을 발견하였고 피터 린치, 필립 피셔, 워렌 버핏 투자법으로 국장에서도 위대한 기업에 장기 투자를 하면 반드시 성공하리라는 긴 호흡으로 성공하기 다짐했다. 버핏식 장기 투자가 한국에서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팔 대 종목을 얘기했었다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나는 처음부터 여러분들한테 돈을 벌어주겠다 하는 마음이 처음부터 없었어요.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저 배터리 아저씨 저 새끼는 배신자다 라고 느끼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나는 애초부터 니들 돈 벌어줄 마음이 없었다니까. 내 목적은 그게 아니었어. 워렌 버핏 투자 문화가 대한민국에서도 가능하다는 거를 나는 입증하고 싶은 목적이었지 당신들 돈 벌고 싶은 마음 하나도 없었어요. 니들 내가 언제 봤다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나한테 대해서 배신감을 느끼는 건 너무 당연하다는 거죠. 이 위대한 기업에 시간을 투자하여 꿈을 꾸며 투자하여 성공하길 꿈꿨다.
네.
그리고 지금껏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다. 씨에프디 계좌가 일 년마다 갱신이어서 계좌 해지되어 조회가 안 됨. 당시 위메이드 씨에프디 두 배 롱 잡았다가 위믹스 상폐. 연일 하한가 중 일억 손절했다. 일억 손절하셨다. 여기서 예.
어.
그리하여 지금껏 나의 주식 수업료는 마이너스 이억 이천오백이다.
음.
그리고 나는 이차전지에 투자한 뒤로 단타나 스윙 등 일체하지 않고 있다. 이억 이천오백 날렸다는 거잖아요.
네.
이차전지 어중이 떠중이 개인 투자자들은 대부분 떠났다는 인간지표.
네.
참 다행이다. 다시 만나지 말자. 사실 이게 손잡고 있을 때 되게 안 좋았다는 기분이, 예. 결말이 예상이 돼서 난 되게 안 좋았습니다. 사실. 어쩔 수 없이 했는데 사실 별로 안 좋았어요. 끝나고 밥 먹자 그랬는데 도망갔어요. 내가. 나는 사람들을 본성을 너무 잘하니까. 자, 이제부터 꽉 붙드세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앞으로 또 떨어지든 올라가든 꽉 붙드세요. 떠나간 어중이 떠중이들은 박대머리를 믿은 병신이지. 박순혁 사기꾼, 박순혁 개새끼 등을 외쳤다. 왜냐? 그들은 사람을 믿은 거고 우리는 작가님이 말한 기업을 믿은 것이다. 작가님 말씀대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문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소수만 들어갈 수 있다.
음.
배터리 팔 대 종목 얘기할 때도 되게 좀 끄름직했던 게 바로 이거예요.
어. 제가 주식을 삼십 년 해봤지만 소수만 돈 버는 거지 대다수가 돈 벌 수가 없어요.
그쵸.
이게 구조상.
네.
근데 이십삼 년 칠월에는 대다수가 벌었다고.
<laughs>
기관 공매도 세력, 예, 일조 육천억 돈을 털어, 털어먹어갖고 그걸 제가 이제 이 여의도 로빈후드에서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한테 골고루 다 나눠드렸다고요.
그게 대단한 거죠. 예. 네.
그래서 제가 찜찜했다고 이럴 리가 없는데 결국 끝까지 남은 그 소수의 좁은 문을 통과하는 사람들만이 이 티켓을 쥐게 됐다는 거죠. 사실 우리는 대부분 편하고 넓은 길을 자연스럽게 선택하려 해요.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고 남들처럼 살아야 안심이 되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길이 결국 멸망으로 이끈다고 경고하십니다. 남들이 인정받고 남들처럼 사는 그 넓은 길이 멸망의 길이야. 반대로 좁은 문은 눈에 잘 띄지 않고 찾기도 힘들어요. 하지만 그 길은 생명으로 이끕니다. 그 이조 전문가하고 그 다음에 그 아나운서가 이제 이차 전지는 안 돼 라고 강력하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뭐죠?
네. 네. 대다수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대다수 그렇게 대다수가 다 그렇게 얘기할 때 아니야 이 길이 맞아 하고 그 길로 가는 그게 좁은 문이죠. 왜 버티기가 힘들었냐? 외롭고 그 다음에 손해보는 것 같으니까. 쉽게 돈 버는 길이 있는데 내가 왜 이, 이 고생을 하고 있지? 하지만 그걸 극복하고 넘어서야 된다는 겁니다. 이 여러분들이 투자한 이차전지 기업의 그 가치, 이 부분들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이 선택이었고, 결국 하나님은 그들의 생명의 길로 인도하셨듯이 주식 투자의 성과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죠.
네.
다를 겁니다. 이 고비를 넘어서 다시 정상으로 올라가면은 지금까지 봐왔던 거하고는 전혀 다른 세상이 여러분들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나는 겪어본 사람이니까. 대중에 가는 뒤안길에 꽃길이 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는 꽃길이 없습니다. 진정한 꽃길은 대중이 가는 뒤안길에 있는 법이죠. 주식시장에서도 인기가 없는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곳에 화려한 꽃길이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은 꽃들은 견뎌내지 못합니다. 왜 그렇죠? 사람들이 다 밟고 지나가니까.
음.
사람이 다니지 않는 뒤안길에 가야 아름다운 꽃이 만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명심하셔야 된다. 지금 얼마나 여러분들이 극소수고 선택받은 소수인지는 이것만 봐도 명백합니다.
네. 맞아요.
박공이산 카페를 만드신 후왕이라는 방장님조차도 최악이다, 내가 다 쪽팔린다. 제가 얘기했던 거 최악이다, 쪽팔리다. 이렇게 지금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린다니까요. 방장조차도 지금 배신한 상태예요. 박지모가 배신해서 박공이산이 생겼는데 배신해서 생긴 박공이산의 방장조차도 지금 배신하고 있는 상황이라니까요.
아, 후왕님이 마음을 돌리셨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 얘기를 했다는 거죠. 에이아이로 인한 직업의 변화. 요새 에이아이 막 꽂혀갖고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고 이런 얘기를 계속 쓰시고 계신다는 거죠.
음, 음, 네네네.
자동화와 에이아이 기술은 단순 반복 업무에서부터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하는 직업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며 많은 직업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 이 얘기는 이천십칠 년에 알파고가 저 이세돌 이길 때 나온 얘기예요. 팔 년이 지났어요.
네.
팔 년 동안 사라진 직업이 뭐가 있죠? 위협받고 있는 직업이 뭐가 있나요? 팔 년 동안 사라진 직업, 위협받고 있는 직업이 없는데 앞으로 팔 년이 더 간다고 해서 달라질까요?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후왕님 마음도 떠나신 상태에서 일부러 다시 물려받아갖고 뺏어갖고 방장하고 하면서 칼질하고 하시는지 좀 이해를 사실 잘 못하겠어요.
음.
뭐 불공마님하고 엑셀님한테 이제 넘기시고 후왕님은 따로 후왕이산이라는 카페를 하나 별도로 만들어서 자기하고 이제 뜻같이 맞는 사람하고 자신만의 산, 삶을 옮기시는 쪽으로 방향을 잡, 잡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오십에 읽는 주역, 과거를 바꿔야 미래가 바뀐다. 이제 바꿔야 할 것은 미래가 아니고 과거라는 거죠. 내 인생을 어떻게 규정하는가에 따라서 지금까지 살아온 과거가 바뀐다는 거죠. 기립지물은 바위와 나무처럼 기운에 의해서 그저 서 있는 존재. 신기지물은 공과 사람처럼 영혼이 있는 존재가 신기지물이라는 겁니다. 이 신기지물 중에서도 사람은 하늘과 땅 사이의 제일의 운인 갑기토운을 부여받아서 운이란 이루고자 하는 가장 운이 강한 존재라는 거죠.
네.
기륭이 존재하는 이유는 정한 사람이 이기도록 하기 위함이다. 흉운이 존재하는 이유는 정하지 못한 사람이 이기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죠? 이 흉운을 못 견디고 후왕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다 나가 떨어졌다. 여러분들은 일 퍼센트만 남은 선택받은 사람들. 흉운에도 불구하고 꺾이지 않는 마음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이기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세상입니다. 이게 언제죠? 우공이산 유료 멤버십 처음 할 때 이십사 년 팔월에 한 얘기입니다. 그게 지금 실현되는 겁니다. 긴 안목을 갖고 제가 얘기한다고. 그때 얘기했을 때는 잘 몰라들었을 거예요. 일 년이 지나서 지금 이, 이 상황에서 다시 얘기를 들으니까 아, 그게 이 얘기구나 이렇게 된다. 타인은 지옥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거의 모든 고뇌와 번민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걱정에서 비롯된다. 이 타인의 시선, 이게 바로 지옥이라는 겁니다. 이 차 전지를 마지막에, 그 마지막에 갖고 있기 가장 어려웠던 이유가 바로 타인들의 판단과 평가 때문이다. 애널리스트도 안 좋게 얘기하고, 이주호도 안 좋게 얘기하고, 이름 모를 그 예쁜 아나운서 아가씨도 안 좋게 얘기하고, 나를 모르면 길을 잃고 나를 알면 제 길을 간다. 모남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자신의 기질을 만족하지 못하면 만족하지 않는다. 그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끝내 자신의 기질대로 행하고 만다.
이에 대해 저 사람이 뭐가 낫다는 비판이 다르기도 하고 스스로 나는 도대체 왜 이럴까 하고 괴로워하지만 달리 보면 이것은 바로 하늘이 의도한 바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늘의 뜻은 각 사람이 자신의 체질, 기질대로 고집을 부려주기를 바라는 것이다. 비타협적으로 자신에게 새겨진 결의 방향대로 나아가 하늘의 뜻을 실현해 주기를 바라는 것이다. 이 때문에 사람의 의식, 의지로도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이게 뭐죠? 이게 팔자대로 산다. 운명대로 산다. 이는 사람이 하늘의 도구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다. 그 결과 사람은 자신의 인생에서 좌충우돌하며 많은 곡절을 겪어야 되고 특히 경험이 부족한 생애 전반기에 더욱 그러하다는 거죠. 우연과 의지와 기질이라는 세 요소에 의해서 좌우되며 이 삼박자가 기막히게 정렬이 되어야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이 우연이 달란트고요. 의지가 노력이고요. 기질이 달란트의 방향으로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후반생은 정신세계를 사는 것이다. 정신의 힘으로 과거의 사실들을 합당하게 바꾸어내어야 한다. 의미를 부여하기 전까지 나의 과거는 가변적인 것이다. 여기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에 따라서 그 과거가 비참한 과거일 수도 있고 나를 단련시키는 과정일 수도 있다. 잘 되면 과거는 미래가 되는 거고 내가 계속해서 미래가 안 좋으면 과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내가 잘 되는 방향으로 내가 과거에 겪었었던 온갖 고난, 경험, 고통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배워서 지금 나를 바꿔갖고 미래를 다르게 만들면 그게 결국 과거를 바꿔서 내 미래를 바꾸는 그런 형태가 된다. 이어지는 전방생이 어느 쪽이었는지는 지금의 나가 결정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무의미한 과거였는지 유의미한 과정이었는지를 지금의 나가 결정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후반생을 통해 그 결정을 입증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나의 삶이 완성된다는 거죠. 얘기가 해명하려 하지 말고 입증해라는 얘기죠. 지금 입증을 하고 있죠. 이차전지 구대 종목 올라가면 다 입증이 되는 거예요. 입 아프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예. 나는 당연히 올라갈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처음부터 이건 이기는 싸움이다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질 수 없는 싸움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십만 여의도 새끼들하고 맞짱 떠갖고 당당하게 싸우죠. 결국 오늘 먹은 나의 마음이 오늘은 물론 과거와 미래를 바꾼다는 거죠. 스스로 자루를 틀어묶고 자신의 천명의 경계를 둘러쳐야 하고 경계 밖의 일은 하늘에 맡겨야 한다. 이것이 또한 낙천이라는 거죠. 뭐죠? 노력을 하고 성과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늘에 맡겨야 된다는 거죠. 모사재인 성사재천, 칼뱅의 예정설 다 같은 얘기예요. 지금 현재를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 결과는 상관없다라고 생각해야 된다.
어떤 결과를 내, 내기 위해서 내가 노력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행의 근원이 되고 불행의 씨앗이 된다. 결국 일체유심조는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다. 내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와 경험과 현실이 외부 세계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의해서 인식되고 형성된다는 생각이다. 거죠. 마음을 달리 먹어야 다 바뀐다는 거죠. 나도 바뀌고 남도 바뀌고 그리고 세상도 바뀐다. 거죠.